어, 멋있네.
여기까지는 괜찮죠?
어.
지금 얘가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감입니다.
오늘은 서로 빈티지샵에서 코디해주면 어떨까 해서 연남동 쪽에 왔습니다.
야무지게 호호시 형을 제 스타일로 코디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laughs> 연남동 디코이라는 빈티지 샵이고 저도 가본 적 없는 곳이에요.
아, 진짜?
네.
그럼 가서 어떤 무드인지 한번 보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샵을 가가지고 한번 연출을 해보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쿠스쿠스. <laughs>
디코이. 이쪽에 딱 남자네.
음.
폴로 있다.
어, 가격이 이만 딱에 이런 와플류? 전 사갑니다. <laughs> 호선수님, 저에게 입혀주고 싶은 옷을 얼른 골라봐 주십시오.
아이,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이런, 이런 스웨트?
어, 그것도 예쁘다.
오팔 딱.
오팔딱. 역시 와중에서도 아까 거보다 좋은 녀석을 잘 골라주시는군요.
이런 거 그냥 흰 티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솔직히 이 팬츠만 입어도 끝인데.
그니까 지금 여기다가 그것만 입어도 코디 끝인 듯?
어.
그리고 저기는 모자 같은 거 그냥 하나 포인트로 써준다던가.
음, 아니면 스포티한 느낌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뭐가 있을까? 지금 약간 다 데님이라서.
음, 과연?
레더 재킷 어때?
가죽 블레이저?
음,
엑스 라지 사이즈여가지고 큰 감으로 입는?
크긴 하겠다. 근데 길다. 이거 좀 귀엽다.
어, 귀엽네. 예쁩니다. 아까 그 스웨드에다가 이거?
얘에다가 얘 흰 티 안에 입었어 뭐? 이, 어, 얘에다 그냥 얘 입고 스웨트 말고 이렇게 했다가
어, 나 딱 폴로 와플 입었는데. 응, 응. 난 이미 형 씌울 거 정함.
이미?
<laughs>
여기도 뭐가 많은데?
아우타류들이 있네.
이런 코이찬도 있다. 어? 이런 것도 귀엽다, 니트.
그러네. 겨울 느낌 물씬 나네.
음, 바지가.
아, 바지는 여기 있다. 바로 더블 알엘 데님이.
음, 일공팔.
오, 발 괜찮은데요?
음, 슬림한 느낌이긴 한데.
음. 근데 난 저런 핏들 좋아함. 맞돌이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음, 나는 이런 핏 좋아하는데 사실.
<laughs> 음, 살짝 여유로운.
어, 날 이걸 입혀줘.
<laughs> 아니, 자기 입혀줄 걸 정하면 어쩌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은데 너?
이거에다가
얘 딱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
오케이, 그 두 개 도전. 그럼 현재 저를 한번 찍어주세요. 제 착장을.
근데 지금 착장이 이쁘긴 해 솔직히 더. <laughs> 오늘 예쁘게 입었어.
오늘 좀 필살기로 입었으니까 간만에 밖에 나온다고.
어, 음, 예뻐 진짜로.
그러면 한번 입고 음. 나와보겠습니다.
걸쳐보세요.
오, 예쁜데?
이런 바이브.
역시 홀랐다 아까보다. <laughs> 이게 의도가 있어. 일단은 상의가 좀 크롭하거든? 엄청 막 길진 않아 가지고 전체적으로 비율을 좀 좋게 해주는 느낌이 있고, 바지를 연청을 고른 이유가 톤이 좀 여기가 잡아주잖아.
예. 음.
그래가지고 약간 좀 경쾌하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깔끔한데 딱 핏으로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어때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살짝 허리가 큰데 이건 이제 딱 꽉 조매주면 이 정도까지 올라와서 다리가 딱 더 길어 보일 것 같은.
진심 잘 어울림.
그 역시 코디 맛돌이 호호시.
거울 봐보세요. 응.
<laughs> 어, 예쁘네.
예쁘다.
그럼 이게 단돈 얼마 코디냐면 이 고르댕 아워스코프?
아우스코프는 국내 브랜드인데?
음, 팔십칠, 그리고 더블 알엘 십팔만 원, 이십육만 원 코디 잘 봤고요.
어.
<laughs> 이제 호호시 형을 제가 코디를 해준다면
바로 체크로 가는 거야? 패치워크 예쁘네.
그러네. 바지를 먼저 고르고 윗도리는 이제 그 이후에.
오케이.
Let's get it.
약간 워크 팬츠다.
말바지 핏 나올 것 같은데 종아리 꽉 잡아줄 듯.
음. 약간 carpenter 팬츠네.
에, 살짝 나팔바지스럽게.
예쁜데?
근데 얘 가격도 싸요.
오미, 오만 이천 원.
예.
싼데?
그니까. 그럼 일단 전 바지를 이걸로 가고, 그럼 벌써 바지 삼분의 일로 양재물 코디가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바지 이거 하나 하고,
나는 헤비 아우터로 가나요, 갑자기?
여기 이제 어떤 종류들이 있나 한번 슥 보니까 제 밖에도 귀여운 녀석들이 막 있는 것 같거든요.
응. 응.
와, 여기 양재물 라인이네. 베스트 이만 원, 이 딱.
나이키 패딩 이 딱.
<laughs> 빔즈 이만 오천 딱.
오케이. 패딩 이만 오천 원. 양잿물인데, 여기?
에스피오나지 삼 딱. <laughs> 양재물 라인이네.
여기가 <laughs> 양잿물이네.
이십칠 딱. 그러면 내 생각엔 아까 이 바지에다가 이 스웨터 예쁠 것 같아요.
음.
이 가디건.
아, 긴데, 기장이 너무.
저것도 이제 살짝 루즈한 느낌으로
바로 나 이천 년대 <laughs> 스타일로 가는.
이렇게 이제 두 개.
약간, 어, 나 그냥 흰 티.
형 지금 이너 뭐 입었죠? 아, 그냥 흰 티면 되겠다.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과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형, 저 빈티지 박영감.
오케이, 오케이.
형 무조건 뭘 입히든 잘 어울리는 체형임.
<laughs>
<laughs> 형의 체형을 믿고 간다.
오케이.
저기다가 형이 저걸 입었을 때를 이제 상상해보면 저 속에 이너로 구십오 사이즈에, 어? 내가 너무 마음에 든다 얘는. 내가 이따가 입어봐야겠다. <laughs> 근데 일단 형 한번 입어봐봐요.
오케이.
이렇게 얘를 속에다 입고,
어떻게 입어? 아우터에 카디건 레이어드라고?
네, 이렇게 세 개.
오케이.
그러면 가격 보시죠. 오사 팔칠.
오, 한 십구만 원.
딱 형이 코디해준 거랑 금액대는 얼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넌 세 개니까. 아, 이거 안 어울릴 것 같다. 딱 봐도. <laughs> 도전.
화이팅. 음. 오, 형 안 지나는데?
여기까지 예쁘죠?
형 일로 와봐봐요. 어, 멋있네.
여기까지 괜찮죠?
어.
지금 얘가 문제입니다. 근데 나도 얘를 안 입어봐가지고 이렇게?
응.
아, 이거 엄청 쪼이는데? 아, 너무 작은데? 아, 이게 안 들어. <laughs> 이게 맞냐고.
그네. 여성, 여성복인가 보네.
그러니까 어? 이 느낌은 어때요?
그러면 형 잘하는 거 있잖아요. 형 목에 둘러주세요. <laughs> 형 어떻게 입으려고만 해요.
아,
나는 형 목에 감싸라고 줬지.
아, 갑니다.
저 목 주변이 너무 자기 주장이 심하네. <laughs> 후드처럼 각이 살아버리네.
여기서 이 느낌.
오,
괜찮아?
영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그래?
일단 이 팬츠랑 신발이랑 좀 조화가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어, 왜냐면 내가 막 플레어 팬츠 있잖아, 부츠컷.
음.
부츠컷이랑 이 슈즈를 잘 신어.
아, 이 재킷이랑 딱 이 바지랑 신발까지 이제 완벽하고, 얘는 솔직히 제가 미스했네요.
음. 어.
<laughs>
이게 예쁘지, 이렇게가.
어, 얘가 이런 해져 있는 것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잘 해져 있어.
음, 음. 마음에 드는데?
어, 사이즈도 크롭해가지고 얘가 엔지니어드 자켓인데 앞은 이렇게 내려와 있고 뒤가 올라와 있어서 다리도 뒷라인으로 봤을 때 되게 길어 보이고 뒷모습이 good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래?
뒷모습. 오, good.
그, 그,
<laughs> 형이 꾸며준 저와 제가 꾸며준 형.
좋은데? 근데 뭔가 연출이 비슷한 듯 약간 다른 느낌.
맞아.
근데 나 마음에 듦. 저거 카디건 빼고.
<laughs> 아, 그러네.
응.
형은 데님이 위로 갔고 난 데님이 아래로 갔네.
응, 응. 그리고 실루엣이 좀 다르잖아. 나는 구두 때문에 조금 더 드레시한 느낌이고 너는 좀 완전 캐주얼.
응, 맞아.
예쁜데? 여기서 재킷을 교환해서 입어보자.
어, 그래도 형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응. 오히려 이게 내가 더 입는 스타일이지.
그 사이즈도 그게 더 루즈해가지고.
응, 응.
어, 이게 딱 겨드랑이 내 사이즈에 맞네.
어? 응.
오, 어, 예쁘다.
응. 사만 오천 원.
가격 괜찮은데?
응. 저는 이런 식으로 입었습니다.
어, 그 바지에다가도 <laughs> 잘 어울린다.
어.
<laughs>
아우터만 바꾸니까 원래 너가 입는 스타일이 됐고 원래 내가 입는 스타일이 됐어.
맞아.
그지?
어. 오, 지금 잘 어울린다.
디코이 빈티지 샵 전문가로서 어떠셨나요?
일단 여성복이 상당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성복, 여성복 비중이 한 절반 정도씩 됐던 것 같고, 일단 제가 다녀본 샵 기준으로 제 스타일의 그런 옷들도 많이 있었고 금액대가 합리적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음, 음.
어, 금액대 괜찮았어요.
아, 괜찮은 편이야.
네, 제가 입었던 자켓이나 바지나 스타일에만 맞았으면 그냥 바로 사도 됐을 만한 가격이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나도 저거 아까 랄프로렌 팬츠 진짜 예쁘긴 하더라.
음, 그러니까 형 그거 되게 잘 어울렸음.
음.
오만 원대였잖아요.
음, 음. 그거 아무튼 팬츠 진짜 예뻤고 일단은 사실 큰 기대를 안 했는데 <laughs> 역시는 역시 <laughs> 빈티지 좀 꽉 잡고 있네.
음. 음.
<laughs>
<laughs> 이게 살짝 그런 느낌. 그때 저희 옷 바꿔 입고 하루 생활했던 거에 또 다른 컨텐츠 느낌이랄까?
응, 응. 어, 어. 맞아, 약간 연장선.
어, 재밌었다.
그다음 음, 또 두 번째 샵 가가지고 조금 더 도전적인 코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기!
<laughs>